자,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고전소설이야. 고전소설 중에서 뭐? 작자 미상의 징세비태록. 징세비태록 보이지? 이 친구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 봐야 돼? 보기부터 볼게. 자, 보기 보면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감상한 내용. 이 보기를 먼저 분석을 해보자. 징세비태록에서는 <clears throat> 악인이 대리자를 통해 정치적 대립관계에 있는 선인의 가족. 자기 구조 봐. 악인 나오고 대리자 나오고 뭐 나와? 선인 나온다는 거야. 근데 봐. 악인이 대리자를 통해 어디다 해? 영향을 선인 이렇게 영향을 준다는 거야. 이해 갔어요? 이 구조로 간접적으로 얘가 이렇게 곤경에 빠뜨린다라는 구조라는 겁니다. 어려운 거 없죠? 이런 구조고. 그래서 물론 궁극적으로 선인 가문의 몰락을 주도한다. 그럼 봐. 이거 우리가 문장 구조를 잘 봐야 되는 게 선인 가문의 몰락을 주도하는 거는 누구야, 얘들아? 자, 1번, 2번.
1번.
1번이지. 구조를 봐야 돼. 악인이 대리자를 통해서 선인의 가족의 몰락을 주도하는 거야. 그럼 누가 주도하는 거야?
악인.
악인이다. 됐어? 자, 대리자와 가족을 정치적 대립구도에 포함하여 갈등 상황을 입체한다. 됐어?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이 구조 봐야 돼. 악인이 대리자 시켜서 선인을 힘들게 합니다. 됐어? 이렇게 보고 우리가 이제 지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 자, 모든 신하가 화신의 뜻을 짐작하고 인물 화신. 화신의 뜻을 짐작하고 안대후를 추천했대. 누구한테 추천한 거야? 임금한테 했나 보네. 임금이 말합니다. 야, 안대후는 짐의 수족, 손과 발, 짐의 따까리니까 멀리 보내면 돼, 안 돼? 안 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안대후를 추천한 거에 대해서 임금이 찬성에 반대해? 반대하는 거야. 반대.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신하들이 화신의 뜻대로 얘를 추천했지. 그러면 화신은 안대후에 대해서 긍정이야, 부정이야? 야, 모르겠어, 뭔 말이지? 야, 화신이 안대후를 추천했어. 근데 임금은 얘는 안 되라고 얘기한 거라고.
예.
그러면 화신이 얘를 추천한 건 좋은 의도로 해준 거야?
아니.
아니야, 안 좋은 의도로 했다고. 근데 신하들이 화신의 뜻을 찬성해, 반대해?
찬성.
찬성하지. 그러니까 모든 신하가 누구한테 매수돼 있어? 화신한테 매수돼 있다. 자, 화신이 나아가서 한번 더 얘기합니다. 내가 지인지감 없사오나 내가 아는 건 없지만 안경이라는 사람은 이름난 선비래. 됐어? 이 사람의 아들들을 벼슬에 추천한 바가 있대. 근데 자식을 아는데 그 아비만한 사람이 없다 하였으니 어찌 잘못 천거했겠어? 그러니까 응? 얘가 아들들의 벼슬을 추천한 바 있는데 걔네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그 대단한 아빠가 추천을 했겠어, 이런 얘기하는 거야. 됐어? 그런데 이극이라는 사람은 흉악한 도적이래. 그럼 얘가 지금 어디한테 보내려는 거야? 흉악한 도적 상대하라고 보내는 거야. 그래서 걔네를 상대할 만한 대단한 사람이 없으니까 얘네만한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거야. 정말로 얘가 화신이라는 애가 안대후를 좋아하고 높게 평가해서 이렇게 보내는 거야? 아니지. 어떻게 하려고? 이극한테 맞아 뒤지라고. 됐어? 그러니까 구조가 어떻게 된 거야? 안경의 자식이 누구야? 안대후인 거야. 됐어요? 그리고 아래서 나오지. 아우 안대순도 같이 가기로 했다라는 겁니다. 안경 아래 안대후, 안대순이 있었다는 거예요. 뭐 순대도 아니고, 그지? 이런 애들이 있었다. 구조가 보여요?
예.
근데 얘네를 자꾸 골탕 먹이라고 하는 애 이름은 뭐다?
화신.
화신이네. 악의 화신이죠. 됐어요? 이런 구조다. 그래서 얘네를 자꾸 누구한테 보내려 그래? 이극한테 보내려 그래. 그래서 임금이 마지 못해서 아이 갔다 와라 라고 한 거야. 그래서 안대후가 네 알겠습니다 했어. 됐죠? 그래서 아우 안대순이랑 같이 간다 그런 거야. 아니 왜 둘 다 같이 갈라 그래? 그 위험한데. 우리는 성은 임금님의 덕을 입었으니까 나라를 위해서 죽는 게 뭐 대단해? 그리고 내 동생 아니면 혼자서는 빡세니까 사사로운 정 없이 그냥 정말로 도움받고자 아우를 데려가려고 한다는 거야. 그래서 얘가 어떻게 생각해? 아, 충신이로다 라고 평가한다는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부침개 편지 올리고 행장을 차렸다. 출발합니다. 자, 어디 가는 거야? 이극 때려잡으러 갑니다. 안대후 형제는 그래서 어디 갔어? 변방 오랑캐. 얘 누구야? 이극.
이유. 이그.
얘를 때려잡으러 갑니다. 근데 화신의 의도는 뭐였어? 여기 가서 골탕 먹이려고 했지.
네.
근데 얘가 어떻게 했어? 잘했다는 거야, 그거마저도. 그래서 명망을 얻어버렸어. 그래서 화신이 어떻게? 억울하지. 억울한 게 아니고 좀 킹받지. 그래서 화신은 또 얘네한테 누명을 씌워버려. 그래서 안대순이 죽어. 됐어? 그리고 얘는 귀양을 간다는 겁니다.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아까 보기에서 봤던 거 기억나니? 악인이 대리자를 통해서 선인을 괴롭히지.
네.
여기서 악인은 화신으로 보여지죠?
네.
거기서 대리자는 직접적으로 화신의 도움을 화신이 시켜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 간접적으로 생각하면은 아까 봤던 그 이극도 결국 안대후를 괴롭힐 뻔했던 대리자 역할을 한 거는 맞다. 간접적으로. 그리고 신하들도 얘네한테 동조를 하고 있다는 것도 잊어버리면 안 돼.
네.
그래서 이때 애주태수인 만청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얘는 화신과 한패야. 그럼 얘가 누가 될 가능성이 커?
대리자.
대리자. 그러면 얘가 악인. 그래서 화신의 부탁을 들어서 안시랑이라는 사람을 박대를 엄청 했다는 거야. 괴롭혔대. 안시랑 여화와 혼인했음을 들어 또.
근데 안시랑은 누구야? 모르겠어?
안
시랑은 뭐겠어? 얘 직책이겠지.
예.
시랑, 안씨 시랑, 안 누구야? 한 명 살아있잖아.
안 돼요.
그렇지, 안대후야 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돼.
예.
그래서 안대후를 자꾸 못살게 굴어. 근데 안대후랑 또 누구랑 사랑에 빠졌어? 여화. 그래서 화신한테 또 만천길이 갔다 이런 거야. 얘네들이 결혼했대요. 그래서 뭐 어떻게 한 거야? 여화를 가둬. 얘를 가둬버려. 죽은 건 아니니까 X는 안 할게. 가뒀어. 이렇게 가뒀어. 이렇게. 뭐 감옥에 이렇게 갇혔어요. 이렇게. 됐어?
네.
만천길이 그래서 여화를 잡아들입니다. 그래서 야, 안대후는 귀영은 죄인이야. 그런데 어찌 첩을 두고 어떻게 해? 여자랑 같이 이렇게 지내? 너는 빨리 다른 사람 만나 라고 한 거예요. 쓰레기죠? 여화가 말합니다. 근데 이 안대후라는 사람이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죠. 안대후라는 사람이 그 이극을 물리치고 또 명망 있는 명망도 얻고 굉장히 현명한 사람으로 비춰지는데, 여기에서 그 여자, 그러니까 그 아내마저도 현명하다라는 거예요. 뭐라고 그래요? 여화왈 첩은 안대후 재상은 죄는 모르겠어 난. 하지만 이제 갑자기 거절하라 한다고? 안 돼. 난 그거 안 돼. 그래가지고 만천길이 빡쳐서 때려요. 하지만 여화가 얘기하죠. 야, 내가 남편 섬기는 거는 신하가 임금 섬기는 거 똑같아. 그래서 짐승같이 안 살아. 나 이대로 살 거야. 이해 가니?
네.
그래가지고 얘가 할 말이 없어. 그래가지고 목에 칼을 씌워가지고 옥에 가둬버려. 한편 안시랑 풍토에, 그러니까 안시랑 풍토에 병이 든 지 이미 반년이라는 거야. 그래서 여화가 극진하게 이렇게 간호를 하다가 옥중에 갇힌 뒤로 얘를 간호를 못하지, 안시랑을. 그래서 얘가 점점 안 좋아진다는 거죠. 근데 잠깐 졸아요. 자, 왜 세모야 이거? 뭐라 써?
거꾸로 들어요.
입, 잇몽.
잇몸.
근데 노인이 등장합니다. 한 노인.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우리는 꿈이다.
네.
드림. 됐어요?
네.
자, 이 꿈속에서 노인이 등장해서 파란 주머니를 들고 들어옵니다. 병이 났니? 고쳐줄게. 됐어요?
네.
그래서 환약 5개를 줍니다. 먹으면 나을 거야 했는데 안시랑이 일어나서 절하고 약을 받아 먹은 후 다시 일어나 말을 묻고자 할 즈음에, 그러니까 약 먹었지 지금? 남가 일몽이라 해서 끊어. 이거 뭐야? 각, 몽.
뭐.
꿈에서 깹니다. 심히 의기하나 입에 오히려 약내 났다. 그러니까 이 약내나며 정신이 상쾌, 여기 있지. 이거를 보면서 뭐라 생각해야 돼? 꿈과 현실의 경계가 어떻게 돼? 뭐라 써? 현실의 경계가 모, 모, 호 해진다.
뭐고, 아.
이해 가요?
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날부터 몸이 가벼워. 약을 먹었으니까. 그러니까 하늘이 돕고 있는 거죠. 차시 만천길이 파면돼요. 잡혀가고. 드디어 얘가 잡혀갑니다.
왕정윤이 또 왔는데 얘는 나쁜 애야? 아니야. 여화를 풀어줬네. 차설 어쩌고 저쩌고 기타 등등. 정몽렬이라는 인물이 또 등장합니다. 얘는 또 뭐냐? 또 화신의 심복이야. 그럼 얘도 또 뭐야 이번에?
대리자.
대리자. 벼슬이 이부상서에 이르렀대. 얘가 굉장히 높아졌다. 근데 1일 화신한테 얘기합니다. 내가 태자의 기색을 보니까 상공을 부족하게 여기가 안대후를 그리워한대. 그래서 돌아오면 죽어 우리. 됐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지? 안대후 가족 죽이고. 응? 왕정윤 아까 얘였지. 여화 풀어주네.
네.
왕정윤에게 벼슬을 주어서 불러 올려 멀어지게 한다는 거지.
음.
그 다음에 여통민으로 내주 태수를 시켜. 여통민이란 사람을 시켜. 그럼 얘도 대리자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그러면은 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 거야. 이해 갔어? 계략을 또 짠 거죠. 이 나쁜 애가. 근데 화신이 깨달아서 정말 좋은데? 이렇게 깨달아서 계략을 행코자 하더니 그의 딸 화소저. 야, 인물이 많으니까 머리에 안 들어오지.
네.
그러니까 이거를 정리를 머릿속으로 잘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자, 여기다 간단하게 이렇게 써보면은 뭐야 지금. 안경 아래 안대후 안태순 있었는데 안태순이 안대순 죽었지. 그리고 안대후가 있었는데 안대후가 귀양 갔지.
네.
귀양 가가지고 힘들어하고 있을 때 신이한 아주 신묘한 일로 얘가 살아났다는 거야. 됐어? 근데 그러고 나서 자기가 그 귀양 갔던 그곳에 관리자가 바뀌어가지고 됐어? 그래서 잡혀갔던 자기 여자친구도 풀어줬다는 거야. 그래서 행복하게 사는데 임금이 아 그래도 안대후가 참 좋았는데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야. 그래서 얘가 대리자를 시켜서 또 혼내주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야. 이해 갔어? 근데 그걸 누가 방해해? 화신의 딸은 또 착한 거야. 그게 화소저. 그거를 누구한테 말해? 경몽필이라는 사람한테 또 얘기하는 거예요. 경몽필은 화소저랑 연결되어 있는 사이죠. 됐어?
네.
몽필은 화신 몰래 사귀는 거야. 그래서 몽필이 화소저의 서간을 보고서 어? 이런 계략을 꾸미고 있다고 해서 누이 동생인 부인 경씨한테 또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가 화소저가 우리 아빠가 이런 짓 하려 그래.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말하니까 남자친구가 동생한테 야 이런 일 한대 이렇게 연결한 거예요. 됐지?
네.
근데 이 부인 경씨는 누군데? 이 부인 경씨는 알고 보니까 왜 얘한테 말했냐? 안대순의 아내야. 근데 안대순 죽었잖아.
네.
이해 갔어요?
네.
그러니까 이 계획을 또 시어머니한테 전달해. 구조를 알겠니?
네.
부인 경씨가 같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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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네.
됐어?
네.
그래서 또 어디로 가? 안대후의 부인 엄씨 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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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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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보니까 숲풀 속에서 오륙인이 내달아가지고 얘네를 죽이려고 그래. 그 순간 누가 나타나? 한 노인이 나타납니다. 짜잔. 이 노인은 아, 두 부인이 애주라는 곳으로 가시는 거 알아요. 근데 저놈들은 화신이 보낸 강도네요.
내 사명산에 있더니 운수 선생이 나한테 구하라고 했어요. 운수 선생? 누구야? 몰라. 앞에 나온 그 꿈속의 그 아저씨 아니에요? 아까 이 아저씨?
몰라요.
모른다는 거예요. 한나라 의원 화타였잖아. 근데 이 사람이 그 사람인지는 몰라요. 어쨌든 하늘의 운명이 이렇게 얘네를 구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이것도 신묘한 거죠. 됐어? 그래서 강도 등이 달려들어도 막대로 한 번 치더니 우르릉 꽝꽝꽝꽝꽝 해가지고 다 혼났다는 거죠. 됐어요?
네.
그래서 그 두 부인이 막 이제 가다 보니까 뭐 안시랑과 만날 수 있었다. 이런 얘기예요. 됐어? 이해 갔어?
네.
그러니까 구조를 살펴볼게. 다시. 자, 구조 볼게. 화신이 안대후를 일부러 임금의 의견을 물리치고 안대후, 안대순을 이극한테 보내요. 하지만 이극한테 이겨와가지고 얘네가 아주 멋있게 되죠. 근데 이거를 본 화신이 킹 받아가지고 한 명 죽이고 한 명 귀양을 보내요. 근데 귀양을 와 있어요. 귀양을 와 있는 상황에서도 안대후의 여자친구를 가둬버려요. 됐죠? 하지만 그랬을 때 안시랑, 그러니까 안대후는 아픈 상태였죠. 근데 하늘이 도와줘가지고 어떻게 살아나요. 그리고 거기서 관리하던 여자친구 가둬버린 사람도 잡혀가요. 그러니까 불안하죠, 화신이. 왜? 임금도 안대후를 원하니까. 그래서 얘네를 몰래 죽이려고 했는데 화신의 그 딸이 그걸 알아채고 자기 남자친구한테 이르는데 자기 남자친구는 그거를 또 안대순의 아내한테 일러요. 그래서 안대순의 아내는 이 얘기를 이제 안대후의 아내랑 시어머니한테 다 얘기한다는 거죠. 안대후, 안대순의 어머니한테. 됐어요? 이렇게 흘러간다. 그래서 근데 끝이에요. 자, 이렇게 읽으니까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생각보다 쉽지?
네.
31번 A에 대한 이해. 어딨어 A? 여기잖아, 여기. 여기. 안대후를 추천했어. 그래서 안대순이랑 가. 이런 내용이야. 됐어? 자, 31번 볼게. 신하들은 화신의 의도를 파악하고 임금의 의중과 다른 입장을 내놔. 화신의 의도를 파악했지? 어? 맞아 아니야?
맞아요.
아니, 맞아 아니야 창현아. 맞지?
맞아요.
파악했지? 그리고 임금의 의중과 달라. 임금은 보내고 싶어 했어? 임금은 보내고 싶어 했냐고 이극한테. 아니지. 그래서 걔네랑 다른 입장 했지.
네.
그리고 임금 곤란하지. 됐어?
네. 네.
됐죠? 그 다음에 임금은 안대후가 신복이라는 이유. 내 따까리니까 신하들의 입장 안돼 보내면 안 돼. 하지만 아유 어쩔 수 없지. 맞죠?
네.
안경에 안대후를 인재로 추천했던 것을 근거로 화신은 안대후가 가야 돼 라고 얘기했죠. 이렇게. 어? 안대후는 위험한 지역에 혼자 가려고 하는 자신을 걱정하는 임금을 안심시키기 위해서야?
아니요.
아니지. 얘가 먼저 얘기했잖아. 아니 난 동생이랑 갈 건데 임금은 안 된다고 했는데 오히려 임금한테 그렇게 하겠다고 한 거죠. 그래서 4번이 정답. 자, 5번 임금이 안대후에게 황금을 내려주며 즉일 바로 출발할 것을 명령하자 임금은 집으로 가서 행장을 차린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찾아보세요.
네.
어? 여기 있어 여기. 됐어요?
네.
넘어갈게. 기억에 대한 설명. 아, 기억 뭐야? 슝슝.
기억 어딨어? 남가일몽 이거 약 먹은 거 가보자고. 적절한 거 찾는 거야. 혈육과 만나고 싶은 욕망이 기억에서 실현된다. 뭔 소리야. 아픈 거 나은 것 뿐이지. 기억의 이후에도 기억에서 만난 인물, 그 인물 다시 나온다는 얘기 없다. 기억 이전에 발생한 인물 간의 갈등이 기억을 통해 해소돼. 인물 간의 갈등을 얘가 뭐 싸움 중지한 것도 아니고 뭐 했어. 그냥 약 줬지. 4번 기억에서의 발화는 기억이 너 앞으로 어디 가 이렇게 살아야 돼 이런 얘기 했어? 그거 아니야. 그냥 약 줬다. 자, 5번 기억과 현실 간의 경계가 불분명하지. 내가 아까 필기까지 했다잉. 효력으로 나타났지. 오케이, 5번. 개쉽다. 아, 아까 34번부터 풀었어야 되는데. 에이, 지금 가자. 자, 만청길은 34번 먼저 풀게.
예.
만청길은 귀양지에 있는 선인의 가족을, 정목렬은 고향에 있는 선인의 가족을 해코지하려고 했어. 모르겠으면 찾아. 악인의 대리자를 각각 등장시켰지. 됐지? 만청길이 화신과 한패라고 나왔어. 됐지? 정목렬이 화신을 우리 무리와 함께 언급했어. 대리자가 악인과 정치적 이해를 같이 하는 갈등 상황이야. 왜? 대리자가 악인이랑 같이 움직이잖아. 됐지? 화신이 만청길에게 계략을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정목렬이 화신에게 계략을 또 제안을 했어요. 그래서 둘이 공모해 안 해? 한다. 어려운 거 없어. 4번 만청길이 선인을 가족에게서 분리해. 정목렬이 선인을 가족과 제외하지 못하게 했어. 그래서 가족을 해코지해가지고 선인을 곤경에 빠뜨리는 방식을 하고 있다. 이것도 어려운 거 없어. 잘 모르겠으면 찾아봐. 이 내용 있었나 없었나 아리까리하면 너네가 찾아. 5번 다 있었던 내용이야. 5번 만청길이 가족을 잡아들이고 여기 또 있어. 정목렬이 가족의 급습을 도모했어. 여기까지 됐어? 근데 악인의 대리자가 선인 가문의 몰락을 주도했어?
아니.
주도가 아니라는 거야. 야, 주도가 아니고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응? 악인이 대리자를 통해 가지고 얘를 억까하는 거를 주도하고 얘는 실행만 한 거라고. 실행. 이해됐습니까?
예.
됐죠? 자, 마지막 문제. 33번. 보기를 바탕으로 윗글의 인물을 이해한 거. 자, 조력자. 자, 33번. 애주의 태수인 왕정윤은 만청기를 파면하고 여화를 풀어주었다. 맞아? 응? 맞아?
아니.
아리까리해?
아닌데요.
왜 아니야? 야, 왕정윤 어디 나왔어? 여기 나왔잖아. 이게 만청길이 파면되어서 잡혀가고야.
네.
야, 만청길이 파면돼서 잡혀갔기 때문에 왕정윤이 그 자리를 꿰찬 거야. 이해 갔어? 왕정윤이 만청길을 파면시킨 게 아니라고. 이해 갔어?
네.
어려운 게 하나도 없다잉. 틀렸다. 야, 운수 선생은 위험을 예견하고 소산 강변으로 가서 부인 경씨를 위기에서 구해줬어?
모르겠어?
예, 지금 찾아보고 있어요.
어, 찾아봐. 야, 운수 선생이 시켰다고 했잖아. 지가 운수 선생이 온 게 아니고.
예.
됐어? 근데 여기 뭐라 써 있어? 운수 선생이 위험을 예견하고 직접 강변으로 가셨어? 아니야, 시켰다니까.
예.
운수 선생이 짬 때렸잖아, 그 노인한테.
예.
자기 가기 귀찮다고. 3번 화소전은 다른 가문의 인물이 꾸민 계략을 자기 가문의 인물에게 알려줘. 그래서 안대후를 자기 가문 아니야, 남자친구야. 4번 경몽필은 자기 가문의 인물에게서 들은 이야기를 전달해서 부인 엄씨가 위험에 빠지지 않게 했어? 엄씨가 지금 위험한 거였어? 얘는 부인 경씨한테 말했지.
예.
어?
예.
경씨한테 말했잖아. 자, 5번 이 노인은 신이한 능력을 발휘해가지고 두 부인을 도와주고 예주에 갈 수 있게 해줬죠. 5번 끝. 이래서 끝입니다.
예.
됐어요? 끝.